와. 아니 우리 저번에 동묘 갔다 왔잖아.
응.
이제 옷을 입어봐야지. 어?
뭐?
너네 페피팀인데 패션 피플답게 우리보다 훨씬 더 나은 옷을 골랐겠지?
당연한 거죠, 그거는.
당연하지.
회피에 걸맞게 이제 좀 바캉스인데 약간 좀 여성스러운 느낌.
응. 맞아. 편안한 듯 여성스러운 느낌을 추구하면서 예쁘면서 맞아.
멋과 이제 편리함을 동시에 잡은 거지. 약간 회피에 걸맞게.
응.
아, 그럼 우리는 원래 우리 힙으로 잡았거든.
맞아.
맞아.
근데 약간 생각보다 난해하더라고요.
근데 맞아.
처음으로 힙으로 가기가.
그리고 너무 힙 마음에 드는 힙은 너무 비쌌고 그리고 일단 다른 건 얘랑 나랑 옷 평상시 입는 스타일 달라가지고 그래서 막 <laughs> 그 노란 색깔 형광 그거 내가 너 막 들면 너 할머니 옷 같은데?
어, 비싸. 맞아. 맞아.
막 이러고 <laughs> 그리고 막 그 뭐지 막 얘 내가 이제 뭐 고르면 얘 막 아니야 이러고
아니, 근데 그건 좀 그랬어. 맞아, 맞아. 서로 알려주고 그러다가 시간이 가고.
음,
맞아.
약간 페고팀이라서 좀
그래서
음, 맞아.
우리는 그런 게 없이 그냥 한마음 한 그걸로.
음.
그래, 너네 어디 한번 패핑지 두고 보자. 과연 패션 고자들이 고른 최악의 패션을 한번 볼까?
소연아.
예쁘다.
별빛이 내린다.
어디 한번 소개를 해보시지.
일단 우리의 컨셉은 바캉스룩이었잖아. 근데 우리는 역시 패션 피플답게 멋스러움과 편안함을 동시에 추구한 원피스.
멋스러움 어딨죠?
멋스러움이 어딨지?
멋스러움 어딨죠?
이 플레어 원피스가 굉장히 여성스러움을 강조하는 그런 라인.
그리고 또 더우니까 이렇게 나시로 이제 또 우리가 바캉스가 주제니까 또 걸을 때 불편하면 안 된단 말이야.
응, 응,
그래서 이제 굽이 없는 이런 예쁜 이거 뭐라고 하지? 플랫 슈즈로 하고 색깔도 심지어 계열도 맞췄어.
응, 응.
파란색 원피스니까 같은 계열로 하늘색으로 이렇게 예쁜 신발을.
맞아. 시원해 보이게.
그리고 편한 이 에코백까지. 에코백은 진짜 막 들어도 되는 거.
너무 막 들어서 너무 더러워진 거 아닌가요? <laughs> 짜잔!
일단은 우리가 쇼핑한 것부터 설명을 해야 될 것 같아.
응.
우리는 바캉스가 아니고 뭐야? 우리 컨셉이?
컨셉도 모르면서 지금 옷을 이거는 전형적인 페고.
최고의 정말
응.
아니, 우리 약간 일상에 편하게 캐주얼하게 입을 수 있는.
완벽한 특성이지.
우리는 그러니까
봐봐.
크롭이 일상에
요즘 크롭 많이 입는 거 몰라요?
아, 그래서 얘랑 우리도 일부러 색깔을 맞췄어. 청청 패션으로.
아우, 시원해.
시원한, 왜냐면 여름은 덥잖아.
아, 너무 시원하다.
더우면 어때야 돼? 시원해야지.
근데 너무 긴팔이네.
시원한 색깔은 뭐야?
얘 긴 팔이라 더울 것 같죠? 덥지 않아요. 어떻게?
그리고 또 뭐 있지 우리? 아, 신발! 신발 come on. 신발.
와, 이거 꽃 봐봐.
봐봐, 이거 태그를 안 뗐지만 태그 뒤로 보내고.
이거
<laughs> 이거 온몸을 간지럽다면 어떡해.
<laughs> 건들지 못하겠어요.
여기 보면 이렇게 큐빅이랑 이렇게 일단 다 청청이니까 하얀 색깔로 컬러 맞추고
아, 포인트, 포인트. 약간 멀리서 봐도 반짝반짝거려서 잘 보여, 눈에.
되게 이뻐.
신발이 너무 안 어울려.
응. 안 어울린다.
너무 복고풍이었다가 약간 여성스럽고.
이게 어딜 봐서 복고풍이야?
이라니. 아니야.
청청의 머리.
야, 요즘에 청청을.
너네는 할머니풍이야. 그래서 우리도 다음에 또 갈 의향이
너무 좋았다.
아, 당연하죠.
있나요? 음.
다음에는 꼭 우리 흥정해보는 걸로.
맞아, 맞아. 못했으니까.
맞아. 흥정을 해보세요. 바이.
안녕. 안녕. 결론이 흥정해보세요.
<laughs>
아.
빨리 이거.
왕따시. 아니, 너가 올려놔. 위에다가.